자, 그래도 하는 방법이 달라지진 않아요. 자, 보실게. 자, 보시면은 생겨먹은 게 분모에, 그치? 하필 또 분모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조건 실수화를 거쳐야 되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얘기를 한번 가볼게. I m제곱분의 1이고 I 마이너스 i의 m제곱분의 1이야. 자, 그러면은 우선 m이 누구냐라고 했으면은 m이 무슨 수래 얘들아? 자연수래. M이 자연수야. 자, 또 얘기합니다. 자연수나 정수 나오면요, 무조건 대입하세요. 대입해서 역시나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알아보고 가세요. 그러니까 이 대입을 한다는 이유는 역시나 이번에도 규칙에 대한 얘기가 될 수도 있고, 결국에는 좀 더 구체화, 문제를 구체화시켜서 내 눈에 정확하게 규칙으로 발견될 수 있는 지점을 찾아놓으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뭐 2000도 있고 2002도 있거든. 그러니까 M자리에 2000과 2002를 넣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은 기역, 니은, 디귿 중에 꼭 이거 순서대로 풀 필요는 없거든 얘들아. 저는 니은이 먼저 보여서 니은을 먼저 도와드릴게요. 자, M에다가 2000을 넣으세요. 그럼 이제 2000번 곱하라는 소리야? 그 얘기는 아니란 말이지. Z의 2000이라고 하면 I의 2000제곱분의 1 더하기, 자, 마이너스 I의 2000제곱 마이너스 I의 2000제곱분의 1입니다. 자, I는 몇 번 곱했을 때 1이 됐던 거 방금 앞에서 설명했었지? I 4번 곱하면 얼마 된다 얘들아? 1 되죠. 그러면은 I의 2000제곱은 I 4제곱의 몇 제곱이야? 500제곱 맞아요? 그럼 1의 500제곱은 1 되는 거 맞지? 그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마이너스 2000번 곱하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지? 결론은 또 마이너스 i의 2000제곱은 마이너스 1의 2000제곱에다가 i의 2000제곱이랑 같으니까 역시나 얘도 1이야. 됐어요? 그럼 이때 최종적으로 이 z의 2000은 얼마 되는 거야 얘들아? 1분의 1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얼마? 2가 되는 거지. 얘 2야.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2002로 갑니다. M에다 2001 넣으세요. 2001 넣었어요. 자, 그럼 Z에 2002가 나오겠지? 자, Z에 2002입니다. 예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I의 2002제곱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I의 2002제곱분의 1입니다.
됐어요. i는 4번 곱할 때마다 1 된다며. 여러분들 i의 2002제곱은 i의 2000제곱에다가 i를 두 번 더 곱한 거 괜찮아? 그러면은 앞에 건 이미 진즉에 1이고 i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1. 됐지? 자, 그런 의미로 한 번 더 마이너스 i의 2002제곱은 얘는 i의 2002제곱이랑 똑같죠. 맞지? 마이너스 1을 2002번 곱하면 짝수니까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1 똑같이 나옵니다. 해서 한 번 더 z의 2002는요 얼마예요? 마일분의 1 더하기 마일분의 1이니까 얼마? 마이가 되시겠다. 두 개 더하면 얼마니? 0 되지. 자, 니은 오케이 됐어. 자, 니은이 맞았어요. 동그라미야. 자, 그럼 이걸 토대로 해서 이제 기역 디귿으로 가는 거야. 쌤 왜 니은을 먼저 했어요? 아까 말했잖아. 대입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문제를 먼저 확인하란 말이야. 그러면은 기역. 쌤 이제 M에 뭐 넣어야 돼요? 아니, 봤잖아. 오, M에다 2002를 넣었더니 마이너스를 됐잖아. 그런 M이 있니? 있네. 한번 확인했네. 됐지? 자, 쌤 너무 숫자가 커서요. 그러면은 M의 자연수는 1부터 시작하니까 1, 2, 3, 4 넣으셔도 이건 충분히 확인이 될 거야. 근데 규칙에 대한 얘기는 아직 못했어. 규칙을 구체화시킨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또 규칙을 확인하겠다 이 말이거든? 진짜 규칙이 나오는지 보자고. 예상되는 규칙 뭐야? 2000과 2002는 무슨 수지 얘들아? 2000과 2002는 연속된 짝수지. 그지? 연속된 짝수 넣었을 때 하나는 1, 하나는 2, 하나는 많이 나왔거든? 그러면은 2004 넣었을 때 어떨 것 같아? 또는 1998 어떨 것 같아? 그런 숫자 범위가 예상이 돼야 된다고. 알겠니? 근데 너무 큰 숫자니까 불편하신 여러분들께 저는 M에다가 1 넣어보고 M에다가 2 넣어보고 M에다가 3 넣어보고 요 정도. 이 정도 난이도 문제 푸는데 요 정도 수고스러움이 없다. 아, 그럼 풀 자세가 안 된 거야. 그리고 이 정도 해보면 다 나와. 알겠지? 안 풀면 안 돼. 풀 수 있어 우리가. 자, 갑니다. M에다 1 넣었어요. 그러면은 Z1이지. 그러면은 I 1제곱분의 1 더하기 I 마이너스 소리 요거야. 됐지? 자, 얘는 귀찮지만 무슨화 시켜야 돼? 유리화, 실수화 시켜야 되겠지? 그래서 분모 분자를 얼마 곱해야 돼 얘들아? 얘는 i 곱하세요. 얘도 그냥 i 곱해도 돼요. 됐지? 그러면은 i제곱 마이너스 1분의 i니까 마이너스 i. 얘 마이너스 i제곱이지. 플러스 1이지. 그럼 플러스 1분의 i니까 플러스 i야. 얼마 얘들아? 0. 0이 나오네 또? 특이하네? 자, 2도 한번 가볼래요? 자, 이번에 Z2 I제곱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i제곱분의 1이지? 자, i를 제곱하면 얼마라고 얘들아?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 그럼 마 1이고 마이너스 i도 제곱하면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네. 얘 마이너스 2야. 자, 3 넣어볼까요? 3. Z3. 얘는 i 세제곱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i 세제곱분의 1. 자, i 세제곱분의 1은요 마이너스 i분의 1 괜찮아요? 마이너스야. 앞으로 나가고 i 세제곱분의 1은 마이너스 i분의 1 괜찮아요? 됐어요? 그럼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분의 1. 0이죠. 0이에요. 그래서 초기 발동하는 거죠. 뭐지? Z1이 0, Z3이 0. 그럼 Z 얼마도? 예상하자고. Z5도 0, Z7도 0. 이런 느낌을 받아야 돼서 에이, 느낌은 느낌이고 실제로 확인하면 되잖아. 확인하면 돼. 자, 4 가볼까? 예상해보자. 4일 때 얼마일 것 같아? 0? 0 나왔어, 0? 뭐 예상이 안 되면 써보면 돼. Z4 i의 4제곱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의 4제곱분의 1. 자, i 4번 곱하면 얼마 되는 수? 1. 마이너스 i도 4번 곱하면 얼마 돼? 1 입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말했잖아. 2001 대 2, 2002일 대 마이. 뭐야? 마이 2, 마이 2, 마이 2. 짝수일 땐 번갈아 갈 가능성이 높겠지. 이거를 확인하면서 느끼면 되는 거지. 예상만 하지 말고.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일단 기역은 이미 진즉에 끝났어. 마일 되는 거 우리가 찾았잖아. 어? 마일 되는 거 안 찾았나? 얘들아 미안해. 쌤이 잘못 봤네. 마이랑 2가 나온 건데 요 마일 보고 쌤이 요거 때문에 지금 되냐 안 되냐 얘기했었네. 요거 마일 되는 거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버려. 0 아니면 2 아니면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지 지금 현재. 맞아요. 그 다음에 임의의 자연수. 자, 여기서 임의의란 말 어렵지? 이거 다른 말 뭘로 고쳐야 돼? 모든이야, 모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예외 없이 이거 성립하니? 자, 지금 우리가 구한 서서 주는 내공 안 돼요. 자, 우리가 구한 Z에 전부 다 무슨 수가 나와? 0 아니면 2 아니면 마이너스 2 다 무슨 수야?
수나수.
어? 아니 0하고 0하고 2하고 마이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수의 범위 중에 어떤 수의 범위야? 실수. 실수는 켤레를 취해도 뭐야? 그냥 자기 자신이잖아. 그치? 이거 참말이야 거짓말이야? 참말이지. 이거 맞아요. 자, 요렇게 가시면 돼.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확신을 심어주고 싶은 거는 어렵다고 하는 부분은 정확히 인정합시다. 근데 못 풀 거는 아니야. 어떻게 풀면 돼?
대입해. 자연수, 정수 나오면 대입하시고 내 눈에 구체화를 통해서 규칙을 발견하시면 돼. 쫄 거 없어. 실제로 만들면 다 만들어져서 내가 이거 이런 규칙이네 발견까지 가는데 최소 2, 3분이면 돼. 알겠지? 포기하지 말란 말이야 얘들아 이거. 자, 할 수 있다. 넘어갈게.